This is the captain. Brace for impact.
여러분, 혹시 허드슨강의 기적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천구 년 미국 뉴욕에서 백오십오 명을 태운 여객기가 엔진 고장으로 허드슨강에 불시착했는데 승객과 승무원이 전원 구조된 사건을 말합니다. 당시 사고 기종은 에어버스 에이 삼이공. 그런데 우연일까요? 프랑스인들 사이에선 지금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이십여 년 전 중국이 사간 에이 삼이공 여객기 한 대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겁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최근 한 프랑스 언론이 중국 여객기가 에어버스를 그대로 모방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중국은 이 년 전 자체 개발로 만든 첫 상용 여객기 씨 구일구를 선보였는데요. 이 씨 구일구가 에어버스 삼이공과 마치 도플갱어처럼 똑 닮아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두 여객기를 비교해보니까요. 동체 길이와 높이, 중량, 최대 적재 중량까지 큰 차이가 없었는데요. 우연인지는 몰라도 지난해 씨엔엔 기자의 씨 구일구 첫 탑승 소감이 주목받기도 했어요. 처음엔 에이 삼이공인 줄 착각했다는 겁니다.
Didn't notice much difference between flying the C nine one nine and the Boeing seven thirty-seven or Airbus A three twenty. It's probably a good thing when it comes to, uh, safety and comfort.
그런데 사실 비행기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하는 생각 들잖아요. 올해 초 중국이 에어버스 설계를 그대로 베껴 씨 구일구를 만들었다는 의혹을 뒷받침하는 증언이 나옵니다. 프랑스 정보기관 고위 관계자 출신 입에서 말이죠.
C'est bizarre quand même. Il y a eu deux avions achetés, il y en a un qui ne vole pas ou qu'on ne voit pas.
이천 년대 초 중국에 판매한 에이 삼이공 여객기 한 대가 상업 운항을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감쪽같이 사라졌는데 중국 측이 이 여객기를 활용해 씨 구일구를 만들었을 거로 추정된다는 겁니다.
Disait mais où est passé cet A trois cent vingt? Et en fait, cet avion a été vendu, désossé par les Chinois pour, euh, essayer de copier un maximum, de comprendre, euh, comprendre chaque pièce de l'avion pour pouvoir les, les reproduire à l'identique.
이들은 중국이 수십 년 뒤처진 항공 분야 기술을 단기간에 따라잡기 위해 속임수 거래를 했다며 에이 삼이공 기술을 통째로 가져간 거나 마찬가지라고 주장했는데요. 프랑스 정부와 에어버스 측에 이 문제에 대해 알렸지만 당시 대규모 여객기 거래를 앞둔 데다 중국 텐진에 에이 삼이공 조립 공장을 건설하는 방안도 협의 중이었던 터라 중국 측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 사건을 뭉갰다고 합니다. 에어버스 측은 이에 대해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일축했지만요.
On, on l'a dit aux dirigeants d'Airbus, faites attention parce que ce sont des Chinois. Alors on dit, vous inquiétez pas, on contrôle tout.
현재 전 세계 여객기 시장은 미국 보잉과 유럽 에어버스가 양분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보잉과 에어버스에서 여객기를 구매해 운항해왔죠. 그러다가 이천 년대 중반 중국 국영기업 코맥이 국산 여객기 개발에 나섭니다. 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끝에 씨 구일구 여객기를 만드는 데 성공했고 러시아도 일본도 못한 상업 운항도 재작년부터 하고 있는데요.
第一架我就坐了，我去成都那边的，没想到这么快，它已经开了十几条了。
중국이 국산 여객기 개발에 나선 이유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공기 산업의 기술 자립을 위해서입니다. 보잉과 에어버스 등 외국 기업 의존도를 확 낮추겠다는 거죠. 두 번째는 수출입니다. 향후 이십 년간 신형 여객기 수요는 약 사만 사천 대. 중국은 거대한 내수 시장을 발판 삼아 자국산 여객기를 해외에 팔 계획입니다. 유럽 국가에서 비교적 중국과 관계가 좋은 프랑스에서 에이 삼이공 실종 사건이 거론되는 건 이러한 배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격을 무기로 유럽 시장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늘려온 중국산 전기차처럼 중국산 여객기가 에어버스의 기반을 뿌리부터 흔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패널 같은 제품은 중국 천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유럽 시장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 정도였던 중국산 배터리는 현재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요. 태양광 패널은 사실상 중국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중국 씨 구일구 여객기의 경쟁력 역시 가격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공개되지 않고 있지만 에어버스, 보잉의 주력 기종보다 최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씨 구일구의 누적 주문이 천 대가 넘어섰다며 중국 물량이 대부분이지만 브라질과 인도네시아, 라오스 등에서도 일부 주문을 받는 등 해외 수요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Hi, I'm not as good, but I'm cheap and I'm available. Bam. That's the pitch, okay?
그러나 중국의 이른바 항공굴기가 뜻대로 되지 않을 거란 관측도 만만치 않습니다. 중국은 씨 구일구를 자체 개발로 만든 국산 여객기라고 자평했지만 정작 이 항공기 제작에 필요한 핵심 부품은 중국산이 아닌 게 더 많습니다. 주날개와 꼬리날개 정도만 중국 기업 제품으로 만들어졌고요. 엔진은 미국과 프랑스 합작사 제품, 통신 항법 장치와 제동, 착륙 장치 등은 다 미국 제품입니다. 주요 부품 공급사 여든여덟 곳 중 미국과 유럽이 일흔네 곳, 전체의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구조인 겁니다. 이 때문에 미국이 마음먹고 핵심 부품 수출 통제에 나설 경우 중국이 여객기 생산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부품이 고장나면 수리하는 데도 어려움이 크겠죠. 인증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씨 구일구를 미주와 유럽 등 국제 노선에 투입하려면 미국과 유럽 항공안전당국의 인증을 반드시 받아야 하는데요. 코맥은 이미 이 년 전 유럽 당국에 먼저 인증해달라고 신청해놓은 상태인데 기준이 워낙 엄격해 앞으로도 수년이 더 걸릴 거란 전망입니다.
Industry analysts will look at it, will look at production rates and want to understand at what rate are they going to start to meaningfully chip away at the market share of Boeing and Airbus. And our models predict that that is still quite some time out.
중국 정부의 막대한 지원을 등에 업고 씨 구일구 여객기를 하늘에 띄운 코맥, 과연 보잉과 에어버스의 경쟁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